오늘은 저희가 여성들이 주체적인 삶이라고 하는 주제로 가지고 시의회에 계신 의장님을 모셨습니다. 혹시 그러면 수원시의 의장님을 혹시 누군지 아시는 분 있으세요? 예, 아마 이번에 11대 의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계시는 조명자 의장님을 저희가 오늘 초빙을 했습니다. 의장님께서는 뭐 이제 프로필에 좀 나오고 계시지만은 의정 활동을 하시는 중에도 학구열이 높으셔가지고 최근에 철학 박사 학위까지 받으시고 의정과 학업을 병행하시는 어떤 의미에서 보면 상당히 선두적이고 자신의 삶의 영역을 개척하면서 주체적으로 삶을 살아오신.
오셨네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인기가 이렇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laughs> 예. 저를 간단하게 소개를 하면 어떤 삶을 살았는지는 아마 익히 잘 들어서 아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면서 우리 여성들이 어떻게 변천되어 왔는지를 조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잠깐 글로 남겼습니다. 그래서 대상이 어떻게 되십니까? 하고 연령대를 여쭤봤더니 40, 50대가 주로 이룰 거라고 말씀하시는데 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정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또 여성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분들이 여기 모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네. 조명자. 저는 이 이름에 대해서 참 학교 다닐 때 불만이 참 많았어요. 정말 싫었는데 이 정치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시골스러운 이름이 기억 속에 굉장히 잘 되고 많이 기억해 주는 걸 알고 나서부터 부모님한테 굉장히 많이 <laughs> 감사를 했습니다. <laughs> 예. 혹시 명자 계신가요? <laughs> 명자라는 이름 안 계세요? 어디 가면 꼭 한 분씩 계시는데 <laughs> 혹시 영자 이름 계신가요? 어머나, 이 흔한 이름들이 안 계신 거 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은 부모님 잘 만나서 이름이 세련되신 것 같아요. <laughs> 예, 저는 1966년 태어났습니다. 말띠생이죠. 이제 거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희 시대는 그래서 연애를 많이 했어요. <laughs> 친구들 만나면 거의 연애 결혼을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집은 엄마가 그 아들을 낳기 위해서 딸만 줄줄줄줄이 낳습니다. <laughs> 여섯이 아니고 워낙은 중간에 아들 하나를 낳았어요. 저 바로 위로 오빠를 낳는데 홍역으로 다 저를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얼마나 애통스럽겠어요. 그리고 저를 낳았으니 제가 얼마나 미웠겠어요. 그죠? 네. 그리고 바로 밑에 또 동생도 또 딸을 낳았어요. 그 용인에 살았는데 그때 당시에 딸을 넷을 낳다 보니까 할머니하고 큰엄마가 12살을 너무 많이 시킨 거예요. 바로 아래 입주 살았는데 엄마가 견디질 못해서 우리 동생이 돌 때 수원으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laughs> 이사를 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여동생을 둘을 낳습니다. 수원에서. <laughs> 그래서 할머니가 다섯째를 낳고 나서 우리 할머니가 오셔서 엄마가 기독교셨거든요. 철저한 크리스천이셨는데 농촌교회 다니셨어요. 구름동 역전에 있는데 종교를 바꿔봐라. 불교를 바꾸면 아들을 낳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엄마가 불교를 바꾸십니다. 예, 종교를 바꾸신데 개종을 하시는데 이 개종을 하고 나면 몸이 굉장히 아파요. 그거 아세요? 안 해보셔서 모르시죠? 그 뒤로부터 제 어렸을 때 기억은 엄마가 너무 많이 아파서 약봉지를 끼고 살았던 이런 기억이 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딸을 낳으신 거예요. 종교를. 그렇게 아픈 몸을 이끌면서까지 또 아들을 낳고자 했는데 또 막내를 딸을 낳으신 거예요. 그게 41에 낳으십니다. 예, 늦은 나이에 또 아들일까 싶어서 우리 막내를 낳게 되죠. 근데 딸이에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했는데 우리 외할아버지가 당신 닮은 저를 너무 좋아하셨어요. 얼굴이 둥글둥글하고 그때 또 밥도 잘 먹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외할아버지가 저를 굉장히 이뻐하셨어요. 걔는 아들 손주들보다도 딸 손녀딸은 저를 굉장히 이뻐하셨어요. 그렇게 지내고 그다음 넷째 때부터는 저기 엄마 아빠의 좋은 점을 다 빼다 닮아서 다 이쁘고요. 쌍꺼풀이 저만 없습니다. <laughs> 엄마 아빠 우리 또 언니 동생 다 있는데 저만 쌍꺼풀이 없어요. 예, 그렇게 남들이 생각하기에는 뭐 돌연변이라는데 돌연변이 아니고 저는 엄마를 닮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결혼할 때도 우리 그 어머니께서 야, 다 이쁜데 너만 왜 그러니? <laughs> 그럴 정도로 제가 개가천선했습니다. <laughs> 예, 살아보면서 살면서 이 얼굴이 바뀌더라고요. 제 어렸을 때 사진 보면 정말 얼굴이 둥그렇고 눈도 작고 막 이랬는데 이게 살아가면서 왜 어렸을 때 이뻤던 사람들은 그죠? 자라면서 약간 안 이뻐지고 어렸을 때 미웠던 애들은 자라면서 이뻐지잖아요. 제가 후자예요. <laughs> 자라면서 이뻐지는. 제가 의원되면서 정말 이쁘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요. 아, 진작에 의원할 걸. <laughs> 그 전에 이쁘다는 소리를 잘 못 들었는데 그런 아쉬운 점도 있었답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제 셋째 딸도 태어나게 되죠. 그래서 24살에 결혼을 하고 일남일녀를 낳습니다. 저희 큰애가 지금 28이에요. 우리 작은 애가 25이에요. 예.
제 나이가 54니까. 저희 때는 그렇게 20대 중반에 결혼을 하는 문화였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 뭐 결혼을 30대 이제 넘어가서 하게 되는 연령대가 굉장히 많이 늦춰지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도 안 낳으려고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의 46%가 여성들이 결혼을 안 하겠다고 하고요. 또 그 중에 60% 이상이 아이를 안 낳겠다고 한다고 해요. 굉장히 심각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먼저 나라가 인구로 멸종할 나라가 대한민국 1위라고 합니다. 굉장히 심각해요, 지금. 이게 우리는 지금 우리가 집 살려면, 아파트 하나 살려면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할 정도로 인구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막상 미래를 내다보면 이렇게 출산율이 저조하다 보면 1.0이 떨어지게 되면 그 나라가 멸망하는 지름길이라고 해요. 그래서 경제적인 것보다는 출산율이 높아져야 그 나라가 부강할 수 있는 근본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앞으로 우리나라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나라는 중국이랑 인도라는 말을 많이 해요. 왜? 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인구 많은 나라가 세계를 지배할 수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인구의 중요성을 굉장히 강조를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출산율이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만큼 아마도 결혼을 거부하고 출산을 거부하는 거는 시대적인 배경인 것 같아요. 그동안에 우리가 고려시대 그 선조들의 삶을 보면서 여성들이 얼마나 압박을 받고 핍박을 받고 살았는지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가 굉장히 머릿속에 잠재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영향으로 우리 젊은 여성들이 결혼을 거부하고 그다음에 출산을 거부하고 그리고 나를 더 존중하고 나의 미래를 더 애착을 갖는 이런 경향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거는 뭐 개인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래도 주변에서 우리 어른들이 그래도 결혼을 해야 되지 않겠니? 응? 애는 낳아야 되지 않겠니? 라고 말씀들을 해주시면 결혼해서 우리가 그만큼 결혼해서 자식 낳고 잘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우리 후배들이 그 모습을 보고 결혼도 하고 싶고 자식도 낳고 싶어지겠지요. 그죠? 그래서 우리 그 선배들의 모습이 당연히 열심히 사는 모습만 보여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가정 속에서 가정생활 내에서 내가 얼마나 행복하고 얼마나 열심히 살고 우리 가정이 얼마나 잘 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도 자식들이 대물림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도 많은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어쨌든 우리 젊은 친구들이 좀 많이 결혼을 해서 자식 이번에 군대 이사 왔으니까 그래서 화서초등학교 영복여중 매암여중 중복으로 나옵니다. 여기에 중복 계시는 분 혹시 계세요? 없어요.
어디 가면 매학 나오신 분 굉장히 많던데. 그죠? 예. 제가 처음 선거운동 할 때 그 명함에 항상 보면 학교를 쓰잖아요. 그러면 보시고, 뭐 우리 집사람이 매학 나왔어요. 우리 이모가 매학 나왔어요. 우리 동생이 매학 나왔어요. 너무 많은 거예요. 우리 매학이 지금 120년, 26년의 전통을 갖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 밑에 자리 잡고 있는 분들이 다 이사 가신 게 아니라 거의 50%는 수원에 남아 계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죠. 저는 이렇게 무지막지한 자원을 갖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매학의 그 출생하신 분들, 출신들이 굉장히 많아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굉장히 많이 힘을 받고 있어요. 이게 수원이라는 지역이 원주민보다는 우리가 충청도민이 가장 많이 살고요. 그 다음에 경기도, 그 다음에 호남 분들이 많이 살아요. 예, 그 비율로 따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이라는 곳이 참 특이해요. 굉장히 보수적인가 하면 굉장히 또 진보적이고요. 아, 진보적이다 싶으면 또 굉장히 보수적인 경향이 있어요. 선거 때 굉장히 많이 느껴요. 그러니까 지역 학연을 많이 따지는 데가 수원이에요. 그래서 수원의 역대 시장들을 보면 다 수원 출신들이에요. 그거 아세요? 일대 우리가 처음 그 민선 선거를 위해서 시장을 뽑을 때 일대가 누군지 아세요? 예, 신재륙 시장이시죠. 2대가 김용수 시장이에요. 신재륙 시장님은 수원 농고 나오셨고요. 김용수 전 시장님은 수원 고등학교 나오셨고요. 지금 3대째 하고 계시는 염태영 시장님은 수성을 나왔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염태영 시장님이 올해 이제 마지막 시장은 3선까지 하고 못 하거든요. 마지막 3선이시라서 그럼 다음 시장은 누구냐? 그래서 고등학교 동문들이 많이 움직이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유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야, 다음은 그럼 유신이다 해가지고 지금 유신에서 유신 동문들이 우리도 시장 하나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원이라는 곳이 굉장히 진보적인가 싶은데 보면 은근히 보수적인 곳이 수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수원에 오래 살면서 그런 거를 잘 못 느꼈는데 이런 정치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됐습니다. 어쨌든 그런 학연에 의해서 저도 혜택을 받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laughs> 예. 아무래도 그 프로필을 보면 나랑 연관된 거 많이 찾게 되지 않아요? 선거하기 투표할 때 보면 그죠? 이 사람 나랑 같은 학교 나왔네, 찍어줘야지. 아, 이 사람 나랑 같은 출신이네, 찍어줘야지. 이런 분들이 많아요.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그 학연 지원에 선거하는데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우리 이런 걸 타파하고 이 사람의 공약, 그동안 의정활동 내용을 보고 좀 투표 좀 합시다. 일 잘하는 사람 뽑아주십시다. 뭐 정당 보지 맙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막상 또 홍보조 오면 <laughs> 그거 보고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원이라는 지역이 참 재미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정보고등학교 나와서 이제 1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해요. 회사 생활하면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대학을 가야겠다 해서 재수를 합니다. 재수를 하는데 떨어져요. <laughs> 자신 있게 시험을 봤는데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삼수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학원을 다녔는데 제가 내신이 좀 좋다 보니까 그 스카이반을 학원인데 반 편성을 하잖아요. 저를 스카이반에 넣어주는 거예요. 근데 따라갈 수 있겠냐고요. 그죠? 저희 여자 상업고등학교였거든요. 상고에서의 그 수학은 인문계 수학과 굉장히 틀려요. 그게 따라갈 수 있겠냐고요. <laughs> 제가 스카이반을 들어갔으니. 그 수학에서 따라갈 수 없어서 포기하고 아예 그냥 혼자 하자라고 해서 이제 독립적으로 해서 혼자 독학하겠다고 시작을 해서 했는데 떨어졌어요. 삼수에서 삼수는 붙겠지 하고 또 했는데 또 떨어져요. 그래서 자존심 상해서 애 들어서 안 간다 씨. <laughs> 내가 대학 안 가면 못 살 것 같아. 그리고 포기를 하다가 나중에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방송대를 갑니다. 유아교육과를 갔어요. 그것도 가게 된 계기가 우리 친구들이 야 명자야 우리 방평대 한번 가자. 유아교육과 가서 우리 뜻을 한번 펼쳐보자라고 제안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래 좋아. 그래서 5명이 들어요. 근데 저만 유아교육과가 되고 다른 친구들은 가정학과가 <laughs> 됐어요. 그래서 저만 졸업을 했고 다른 친구들은 포기를 했습니다. 왜 자기가 원하는 과가 아니니까 잘 안 다니게 되고 중간에 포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만 유일하게 졸업을 하게 되고 졸업하고 나서 제가 이제 유아교육 전공이니까 교육대학원에 유아교육과 처음 생겨요. 2006년도에. 그래서 석사과정을 가고 그 뒤 10년 뒤에 이제 박사과정을 들어가게 되죠. 네, 박사를 2011년도에 시작을 해서 2017년도에 박사를 취득을 했어요. 그러니까 6년 반 만에 취득을 하죠. 근데 이 그 수업하는 과정은 박사 때 그 이론적인 수업은 어려움이 없어요. 어차피 석사 때 뭐 다 했던 공부들이니까 큰 어려움이 없는데 논문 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논문 쓰는데 한 4년 걸린 것 같아요. 논문만 쓰는데. 네. 정말 지금 또 한번 논문 쓰라면 정말 치가 떨리고 누가 박사 하겠다는 말 뜯어 말리고 싶을 정도로 논문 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살이 쭉 빠졌다가 잠을 못 자요. 이게 논문 쓰는 과정은 그나마 시간이 많이 있어서 여유가 있었는데 심사할 때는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유가 없는 거예요. 진짜 밤 꼴딱 새기를 수시로 밥 먹듯이 하고요. 사무실에 아예 옷 갖다 놓고 <laughs> 밤샜습니다. 왜냐하면 짐을 왔다 갔다 할 수 없어서 한 곳에다가 마련해야 돼서 사무실에다가 책상 딱 준비해놓고 이렇게 밤을 밥 먹듯이 새면서 논문 박사 학위는 취득했지만 제 몸이 망가졌어요. 일단 눈이 노안이 왔고요. 맨날 컴퓨터 보고 자극심 보니까 노안이 왔고요. 또 허리, 워낙 제가 지금 허리가 약간 안 좋았는데 맨날 밤새서 앉아있다 보니까 디스크가 너무 심해졌어요. 그래서 졸업 학위 수여식하고 바로 그 다음 주에 병원에 <laughs> 가서 이제 시술 받고 입원도 하고 막 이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눈하고 허리하고 저는 박사학위를 한번 바꿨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박사학위를 받기 위해서는 뭔가 하나가 망가져요. 네, 뭔가 하나가. 그 정도로 힘든 과정을 거쳐서 이제 박사학위를 취득을 했는데, 이 박사학위 취득한 것도 어떤 목적이 있을까 하겠죠, 그죠? 왜냐면 석사를 하고 석사까지만 해도 이제 대학교 강의를 나갈 수 있어요. 제가 2007년도부터 수원의대 강의를 나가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의원이 됐고, 의원이 되고 보니까 이 의원이라는 직이 평생 할 수 있는 직이 아니더라고요. 언제든지 4년마다 주민들의 그 선택을 받는 거기 때문에 저는 4년 임기제예요. 그래서 이 불안한 고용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나의 개발이 필요하겠구나. 그러면은 내가 의원을 안 하면 무엇을 할 것이지? 라는 고민에 빠지면서, 그래, 그러면은 내가 지금 학교에 강의를 하고 있으니 좀 더 심도 있는 공부를 해서 학교 쪽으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싶어서 제가 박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시의원을 안 하게 되면, 의원을 안 하게 되면 저는 학교 쪽으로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뭐 정당에서 부르면 가겠지만 <laughs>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저는 이제 학교 쪽으로 가려고 그래서 이제 박사를 따게 됩니다. 취득하게 되고요. 그 박사를 취득하게 되니까 굉장히 많은 메리트가 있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인정을 해주고 석사 때하고는 정말 많이 다르더라고요. 인정을 해주고 학교에서도 인정을 받고 또 사회에서도 인정을 받는 그런 계기가 되죠. 그래서 정말 잘했구나. 나의 눈과 허리를 바꾸긴 했지만 <laughs> 그래도 보람이 있고 나의 미래를 준비하는 데 큰 기반이 되었구나라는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공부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이거를 48에 시작을 한 거니까 지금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유, 나도 40대가 넘어서 무슨 박사야, 포기하자 이러지 마시고 정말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나를 더 개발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저는 뭐 나이가 중요하겠습니까? 열정이 중요하다고 보기 때문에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저는 계속 공부하는 것도 좋다라고 봅니다. 만약에 그 석사나 박사 학위를 위해서 내가 돈벌이가 아닌 나의 지적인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멈추지 마시고 계속 도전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우리 그 학비가 한국장학재단에 들어가면요, 대출 받으면 1.0%라고 학비 되게 싸요. 예, 그리고 5년 거치로 <laughs> 갚는 거기 때문에 부담 안 갖고 하셔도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의원이 됐고요. 지금 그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계속 강의를 했어요. 했는데 의장이 되고 보니까, 의장이 되고 나서 작년 한 학기를 강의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없는 거예요. 학생들한테도 미안하고 계속 보강을 하게 돼요. 그 수업 시간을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좀 쉬어야겠구나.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너무 미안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한테 강의를 듣기 위해서 왔는데 내가 자꾸 이렇게 펑크를 내주면 학생들이 많은 지장이 있잖아. 학업에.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올해부터는 좀 쉬고 의장을 그만두면 <laughs> 다시 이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렇게 나이가 필요에 의해서 학위를 취득을 했지만 이 학위가 나의 또 다른 직업을 갖게 하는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저는 그래요. 제가 항상 우리 그 후배들이나 제자들한테 알려주는 게 뭐냐면, 내가 뭔가를 하고자 한다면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라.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정말 기회가 왔는데 우리는 그러죠. 일생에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죠. 근데 그 기회가 언제 왔는지 지나고 나서야 알 수 있어. 아, 그때 그 기회가 나한테 온 기회였구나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그걸 왜 놓쳤을까라고 생각을 하세요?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놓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생에 뭐 세 번이라고 하는데 저는 세 번이 아니라고 봅니다. 내가 준비가 돼 있다고 하면 5번도 잡을 수 있고 10번도 잡을 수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은 준비된 사람이 해라. 준비된 사람이 되자. 그래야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내가 목표를 잡고 나면 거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그 준비의 과정이 필요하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가 설정이 됐으면 그거를 위해서 하나씩 준비해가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우리 이 얘기는 제가 이제 중학교 학생들한테 많이 들려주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예요. 우리 중학생만 돼도 자기 목표가 없어요. 엄마가 부모님이 설정해준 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학교도 중학교 때 고등학교를 인문계를 갈 것인지 특성화고를 갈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거의 다 어디를 가고 있어요? 인문고를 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대학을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 잘하는 사람이나 중간에 있는 사람이나 하위권에 있는 사람은 다 인문고를 가는 거예요. 가서 다 가나요? 대학을? 다 못 가요. 그럼 떨어진 사람도 재수하고 얼마나 더 낭비야. 3년 동안 그렇게 엄마들 학원비 그냥 허리 빠지게 학원비를 대줬는데 떨어지고 또 재수하게 되고 그 1년에 그 학원비가 얼마예요? 얼마나 낭비입니까? 그래서 저는 중학교 부모님들, 중학교 학생들한테 항상 그래요. 목표를 설정하고 거기에 대한 준비를 해라. 준비라는 것은 내가 인문고를 갈 것인지 특성화고를 갈 것인지 설정을 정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특성화고가요. 우리 여기 정보고도 있고 상업고도 있고 공업고등학교도 있잖아요. 그걸 특성화고등학교라고 하는데 저희 때랑 다르게 이 특성화고를 가면요. 동일 계열이라고 있어요. 내가 이 특성화고에 맞는 과를 가게 되면 가산점이 2.5점이 들어가요. 굉장히 많은 가산점이에요. 그래서 우리 딸도 제가 매항을 보냈어요. 인문고등학교 가서 너 중간을 갈 거면 매항을 가서 고등부를 해라. 그래서 얘가 연세대를 갔어요. <laughs> 선택 잘했죠. 네. 그리고 또 동일 계열뿐만 아니라 한 학교에 5명씩 국가 공무원 시험을 볼 수 있어요. 고등학생들끼리만 경쟁하는 국가 공무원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해마다 두세 명씩 공무원이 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취업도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취업반 같은 경우도 저희 같은 매안 같은 경우는 회계하고 경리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요. 디지털 정보과도 있고요. 간호학과도 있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 어떤 과가 생겼냐면 공무원 시험이 워낙 인기가 좋다 보니까 공무원 시험을 대비한 공공정책학과도 생겼어요. 그래서 3년 동안 공무원 시험을 준비시켜서 국가고가 아닌 지방 공무원 시험을 보기 위해서 들어오게 해요. 그래서 올해도 저희 후배가 2명이 들어왔어요. 수원시 공고고등학교. 얼마나 반가워요. 그죠? 수원고등학교는 올해 15명이 공무원 시험에 합격했어요. 네. 그러니까는 그냥 공무원은요, 학벌 순이 아니에요. 입사 순이에요. 입사 몇 년 되면 8급 되고 또 입사 몇 년 되면 7급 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 뒤에 이제 공무원 팀장도 계시는데 학벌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공무원은 입사 순이 중요해요. 그런 20살에 지금 9급이 됐어요. 수원 공고 학생들 같은 경우는. 그죠? 근데 지금 시험 봐서 들어오는 재수 3수에서 연세대도 있고 이화여대도 있어요. 9급 공무원 시험에 들어와요. 그 친구들이 30, 29, 31에 들어와요. 그럼 이 친구들이 20살에 공무원 들어온 친구들은 10년 뒤면 몇 급이 돼 있어요? 6급이 돼 있어요. 6급이 돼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저는 인문고만 고집하지 마시고 내가 정말 목표를 우리 애를 공무원 시키겠다. 아니면 공부를 못하니까 동일 계열 기술직 관련된 전문대를 보내고 싶다. 그러면 특성화고를 보내시면 훨씬 유리합니다. 인문고 다니는 것보다. 그래서 주변에 중학교를 두신 부모님들 계시면 꼭 홍보 좀 해주세요. <laughs> 인문계만 보내지 말고 특성화고도 보내면 이런 혜택이 있다더라. 잘 모르세요, 부모님들이. 그러니까 이런 걸 많이 홍보해 주셔야지 우리 아이들이 그 청년 실업이 안 생기는 겁니다. 우리 청년 실업이 왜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노동의 기저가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학벌이 높아지니 당연히 내가 추구하는 직업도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밑에 있는 생산직이나 1차 산업이나 2차 산업에는 안 가려고 하죠. 그러니까 청년 실업이 자꾸 늘 수밖에 없는 거고 1차 산업은 누가 채우고 있어요? 외국인 근로자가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굳이 대학교를 안 가도 생산직에서 요즘 생산직들이 월급 굉장히 많이 줍니다. 그러니까 반장급만 돼도요, 억대 연봉을 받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굳이 대학을 안 가도 이 아이의 미래가 보장돼 있는 그런 직업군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저는 주변에 전 아마 젊으신 분들이 주변에 많을 거라 생각해요. 조카도 있을 것이고 그분들한테 꼭 얘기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특성화고 선교사가 <laughs> 되었죠. 8명, 삼선이 돼서 제가 이제 의장을 하게 되었죠. 우리가 이따 수원시 연혁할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선 저에 대해서 좀 잠깐 간략하게가 아니네요. 저에 대해서 너무 길게 설명을 했네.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